천구백팔십오 년 미국은 일본을 굴복시켰습니다. 이름하여 플라자 합의였죠. 그날 이후 일본은 잃어버린 삼십 년의 늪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한국을 향해 똑같은 카드를 꺼내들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단호히 말했습니다. 국익을 해치는 사인은 절대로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가차 없습니다. 일본을 무릎 꿇렸던 방식 그대로 한국에 사십오 일 내 사백팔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 요구를 들이밀고 있습니다. 깡패도 이런 깡패가 없습니다. 트럼프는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주력 산업, 반도체와 바이오의약품에 대해 자동차보다 높은 관세를 매기겠다고 위협했지요. 이는 단순한 무역 갈등이 아니라 성장한 한국을 경제적으로 예속시키려는 압박으로 해석됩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천구백팔십오 년 플라자 합의에서 미국은 일본 엔화 절상과 금융 개방을 강제했습니다. 그 결과 일본은 버블 붕괴와 장기 불황에 빠졌고 미국은 일본의 기적을 잠재웠습니다. 지금 상황도 놀랍도록 닮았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수출 산업을 직접 겨냥하며 제이의 플라자 합의를 노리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보수 언론도 대기업도 이재명 대통령의 버티기 전략을 공개적으로 비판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번 사안은 단순한 경제 전쟁이 아니라 국가의 자존심과 생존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한국은 일본과 같은 길을 걸을까요? 아니면 제이의 플라자 합의를 거부하고 독자적인 길을 열어갈까요? 세계의 눈이 서울과 워싱턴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